안녕하세요. 연통TV 구독자 여러분. 전채윤.
박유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
Buongiorno. Come stai? Tutto bene?
봉- 봉준호? <laughs> 봉준호 알아들었어요.
봉준호? <laughs> 제가 이탈리아에 교환학생을 일 년 다녀왔는데요.
어, 어.
유성 씨도 미국에 또
아, 네, 저도 한 일 년 좀 넘게 갔다 왔습니다.
그죠. 어학연수를 다녀오신 걸로 아는데 북한에서는 어떻게 교환학생, 어학연수, 유학을 갈 수 있는지가 궁금해졌어요. 사실 북한에서 남한으로만 못 올 뿐이지 다른 나라로는 갈 수 있잖아요.
그럼 한번 가볼까요?
가볼까요? 네, 제 친구가 러시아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그 대학교에 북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, 근데 혹시라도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까 봐 대화는 하지 못했대요. 유학을 갔을 때 북한 사람이 남한 사람을 비롯한 외국인과 자유롭게 접촉을 할 수 있나요?
제가 이제 친구 중에 한 명이 북한 사람이고 남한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 만난 거죠.
어, 되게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건가 봐요.
이제 어떻게 보면 북한에서 그래도 이제 감시 체제가 좀 벗어나지 않는가 싶어요. 이제 왜 해외 나오면 또 북한보다는 그래도 좀 자율적으로 사람들과 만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닌가.
오,
그리고 특히나 이제 또 우리는 한 언어를 쓰다 보니까 예, 만났을 때 굉장히 반갑고 할 수 있는 얘기가 더 풍부하지 않나 싶어요.
음, 맞아요. 언어가 중요하죠.
네.
북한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유학을 갈 수 있는지 그런 자격이 있는지가 궁금해요.
저도 이제 몰라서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그래서 북한에 있을 때는 유학 자체를 저는 이제 꿈도 못 꿨지만 북한에는 상류층, 정말 그 북한 계급사회에 떠박 들고 있는 사람들, 정말 높은 사람들 자녀들은 해외를 위해 그 유학을 굉장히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고, 사실 그 사람들이 국가에서 사실 선택을 해서 대부분 유학을 가긴 하지만 본인이 배경이라든지 경제적인 뭐 능력이라든지 아버지 어머니가 국가에 잘 충성하고 있고 고위급 이제 간부 자녀들은 본인들이 신청해서 유학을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 어.
그래서
아, 그러면 북한에서는 주로 엘리트들이 갈 수 있다는 거죠?
그 그렇죠. 정말 수재 인재들만 이제
아. 네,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제가 토플 시험을 접수하려고 하는데 시험장에 북한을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혹시 북한에도 이런 영어 자격증이 되게 흔한지, 그리고 유학을 위해서 영어 자격증이 필요한지가 궁금해요.
북한에서는 이제 뭐 토플이라던가 토익 이런 그 세계적으로 공통된 시험은 따로 보진 않고요.
음.
이제 만약에 본인이 러시아를 간다던가 중국을 간다고 했을 때 언어 시험을 평양에 올라가서 면접을 포함한 다섯 번의 시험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
음. 다섯 번.
그걸 통과해야만 이제 유학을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전해 들었습니다.
음, 방금 다섯 번의 시험을 거친다고 하셨는데 그중에서 저희가 좀 들으면 놀랄 만한 그런 절차도 있나요?
네.
그 본인의 선택한 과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정신 상태가 어떤지, 가족 배경이 어떤지, 성분이 어떤지, 출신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사실은 더 많이 본다라고 하더라고요.
오.
사상적으로 얼마나 무장이 돼 있는지, 어떻게 보면 이제 사상 교육인 거죠.
아, 흔들리지 않도록.
그렇죠. 이제 해외에 나가면 사실은 이제 북한 사회에서 교육이 되던 것보다 더 많은 거, 아니면 실체를 알기 때문에 정신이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철저하게 이제 소금 치는 거죠.
음. 음. 아. 그래서 <laughs> 남한 같은 경우에는 유학 비용을 보통 개인이 부담해야 되잖아요.
변질된 박유성 씨와.
그렇죠.
북한은 어떻게 하는지.
유학 가는 사람의 학비, 학교 갔을 때 해당 지역에서의 어떤 숙식, 생활비까지 다 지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풍부하게는 안 나오지만 생활할 수 있을 만큼 최적의 상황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유학을 나가는 건 정말 좋은 예, 선택이라고 하더라고요.
와. 어. 부모님 입장에서는 자녀가 이렇게 유학을 가면 너무 뿌듯하겠어요.
그렇게 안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한국으로 오면 됩니다.
교육부의 이천십구 년 국외 한국인 유학생 통계에 의하면 해외로 유학 가는 학생 중 무려 이십오 점 육 퍼센트가 미국을 선택했다고 하더라고요. 혹시 북한에서도 어떤 특정한 나라를 선호하는 게 있나요?
정확하게 통계를 낼 수는 없지만 제 주변에서 이제 유학생활을 하다가 한국에 온 친구들 보면 대부분 다 중국에서 유학을 많이 하더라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북한과 또 중국 관계가 외교적으로 좋기 때문에 중국 쪽으로 많이 가고, 또 그 외에는 이제 러시아라든지 아까 채원 씨 친구가 만났던 곳, 그리고 독일로도 많이 가고, 그리고 북한이 아직까지 사회주의 체제이기 때문에 구사회주의 체제를 유지했던 나라들 위주로 많이들 이제 유학을 간다라고 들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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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유학의 큰 즐거움 중 하나가 여행이잖아요.
여행이죠.
근데 저번에 저희가 처음 함께한 영상인 큐 앤 에이에서 북한에서는 여행이 자유롭지 않다고 하셨는데 유학 중에는 여행을 할 수 있나요?
유학을 간 학생들이 거기서 자유롭게 이동은 못하고 활동 범위가 정해져 있대요. 예, 그리고 이제 여권 같은 경우에도 거기에 이제 지도원 같은 어떤 직책을 가진 사람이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다 맡겨야 되고, 나라에서도 정해진 구역 안에서만 돌아다닐 수 있다라는 가슴 아픈 얘기를 전해들었습니다.
어. 음. 네, 오늘 이렇게 북한 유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혹시 유성 씨가 추가로 알려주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?
사실은 북한에도 중국과 뭐 러시아, 세계 각국에서 유학생들이 정말 많이 오고요.
오.
하지만 가슴 아프게도 한국과 이제 미국 사람들은 유학을 못 가죠. 그런 날이, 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는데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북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또 북한에 대해서 궁금한 주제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오늘도 저희 컨텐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꼭 눌러주십시오.
구독!
감사합니다.
안녕!